여름의 구세주 에어컨 3종. 실내에서 시원함을 느끼게 할 세 가지 선택지. 실외기 없는 에어컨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동식 일체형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설치가 간편하다는 장점이 돋보입니다. 12,000 BTU의 강력한 냉방 능력으로 여름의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. 소음도 걱정 없으며 리모컨과 바퀴 덕분에 이동성까지 완벽합니다. 제습 기능은 물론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 전기요금 부담을 줄여줍니다. 공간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 에어컨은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여름을 쾌적하게 보내고 싶다면 실외기 없는 이동식 에어컨을 선택해보세요. 선택하신다면 후회 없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. 뉴 3in1 브리즈 이동식 에어컨 프로 쿠오레는 여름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실외기 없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무선 리모컨까지 제공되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1500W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냉방 성능을 자랑하며 10평까지 커버 가능한 이 제품은 제습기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습한 여름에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지며 바퀴가 있어 이동이 간편합니다. 고객 직배송으로 전국 어디서나 손쉽게 받아볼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무엇보다 무상 AS 1년 보장으로 고객님의 걱정을 덜어드립니다. 여름을 시원하게 날 수 있는 최적의 선택, 브리즈 쿠오레 이동식 에어컨으로 더위를 즐겁게 이겨내세요. 신일 이동식 에어컨 SMA-S9000은 여름철 더위를 완벽하게 극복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쾌속 냉난방 기능으로 찜통 같은 열기를 순식간에 시원함으로 바꿔줍니다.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3, 5단의 바람세기로 원하는 쾌적함을 맞춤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제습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습기 걱정 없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여름을 대비해 이번 기회에 신일 SMA-S9000을 만나보세요.